안녕하세요. 리버스크루 고블린입니다. 오늘은 형들이랑 저희 현대오일에서 광고 촬영이 들어와가지고 같이 촬영을 하러 넘어가는데 어떤 식으로 촬영이 진행되고 우리가 어떻게 가서 준비를 하는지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곤조형 만나서 먼저 넘어가고 Let's go! 곤조형을 만났습니다. 바로 이 반짝이는 곳이 오늘의 촬영 장소 현대오일. 날씨가 굉장히 안 좋은데 어 시노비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생길 것 같은데 밥 먹으려면 지금 받아서 지금 먹어야 돼.
알겠습니다.
거기서 먹어도 돼.
Oh my god.
왜?
대기실이 일단 없다고 해서.
어, 왔어?
현대 안녕하세요.
대기실 없어?
어, 대기실이 해결이 안 돼서 형님들과 <laughs> 강제로 한번 자동차에서 휴식을 취해보겠습니다. <laughs> 형 왜 나시, 나시만 입고 있어요?
야, 보이.
에,
이거 뭐야, 패션?
저희 대기실입니다.
응, 모르겠습니다. 저도 제 패션이 뭐.
시포 형님도 오셨습니다. 오늘은 충훈 형님께서 촬영을 따로 도와주셔서 저는 간단바리한 촬영만 진행하겠습니다.
성공했습니다.
뭐예요?
탄산음료.
<laughs> 저기 있잖아요. 저거 아니에요?
근데 이것은 달라. 그냥 일반 탄산음료가 아니야.
<laughs>
체리맛 탄산음료. 곤조형 취하신 것 같아요.
진짜요? 오늘 촬영에 관한 콘티스. 어. 메이크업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비가, 비가 너무 많이 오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지금 사무실로 메이크업실을 이동하고 있습니다.
테이블 하나 더 안 넣어줘.
비 오면 계속 오면 어떡하지?
비는 열두 시까지 온대요.
지금 여덟 시 반이네.
비 맞고 하는 거 아닐까요?
저는 지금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완전 딴 사람이 돼버렸어요.
어, 오늘 했거든요. 이거 뭐 세수 안 해도 돼요? 끈적끈적거리니까. 스티커를 소주로 붙여놨었네요.
끝나면 바로 마시려고 <laughs> 준비하고 있었어요. 본격적으로 이제 촬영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인트로 촬영.
다음 촬영은 이제 단체 근무 촬영입니다. 오.
어.
오! 일 차 촬영 단체 근무 끝났습니다. Four times.
미끄러진 거예요?
응, 형 연출하고 했지롱.
이제 제 개인기여서 기다리는데 짜라란. 생각보다 길어지네요.
길어지네요. 벌써 이제 반도 안 했지.
이제 이제 반도 안 한 것 같은데요?
해 뜨기 전에 들어가고 싶은데 말이죠.
뭔 얘기하고 있어? 아저 진짜?
이제 반도 안 했어요. 솔로도 다 찍고 해야 돼서.
다 찍는데?
그 timetable에선 이게 지금 완전 초반인 걸로 알고 있어요. 리허설이야. 지금 한 시 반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우리 지금 하고 이거 루틴 하나 더 하고 솔로 하고 그 다음에 인터뷰도 있다고. 그리고 또 뭐 있어?
네, 티저 촬영이요.
티저가.
피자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예, 피자 좋아요.
댄싱은 끝났습니다.
댄싱은 끝났습니다.
남은 건 인터뷰. <laughs> 와, 끝난다! <laughs>
거의 마무리 단계입니다.
네, 마무리 단계입니다.
거의 마지막 단계.
지금 시각 새벽 세 시 삼십 분.
알았어? 괜찮아?
새벽 다섯 시 촬영 끝났습니다.
몸 괜찮아? 안 다쳤어? 무릎
인터뷰까지.
자면 괜찮을 것 같아.
곤조야, 너 무릎 공연할 때 조심하고.
네, 저희는 이만.
버티줍니까? 추워요.
Good morning.
추워요. 어, 이거 이거 해야 돼요.
오늘 하루도 파이팅. 음, 음.